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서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교독하십니다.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계속해서 이어지는 설교인데요. 만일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한다면 좋으신 하나님, 성, 선하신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이러한 고난과 역경을 허락하십니까? 이것은 기독교 교리 가운데서 theocracy, 하나님께서 역사를 통치하시고 만물을 통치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만물의 통치자 되신 하나님께서 또 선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여 주셨는데 왜 우리에게는 이러한 역경과 고난이 다가오냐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unfair하다라고 하는 그러한 질문을 던져보게 됩니다. 그게 우리만 갖고 있는 질문이 아니라 성경에도 그러한 질문을 던졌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시편 삼십칠 편 일 절의 말씀입니다. 표준세모와 함께 읽겠습니다. 악한 자들이 잘 된다고 해서 속상해하지 말며 불의한 사람들이 잘 산다고 하여서 시세워하지 말아라. 예, 악한 사람들, 불의한 사람들이 잘 되는 모습을 지켜보게 됩니다.
이 시편 사십이 편 삼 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칠십 년 동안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포로 생활하면서도 여전히 그들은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합니다. 야, 니네들 하나님 참 열심히 믿는다. 정성껏 믿는다. 극성스럽게 믿는다. 그런데 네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계시기에 너희들이 이렇게 포로로 끌려오고 고난을 당하고 이런 조롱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왜 니들을 향하여서 지켜주거나 돌보지 않느냐라고 하는 이 조롱 가운데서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공평하지 않게 내 삶을 다루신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되었을 때 우리는 과연 하나님은 살아계신가? 내가 믿는 하나님은 정말 진짠가라고 하는 그러한 고민 가운데서 또 한편에 주변의 비난과 공격을 이처럼 당하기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서론에 있던 제목, 내가 고통당할 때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라고 하는 제목은 사실은 필립 얀시의 책 제목이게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보게 되면은 고통에 대하여서 어떻게 반응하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만 가르쳐주고 있게 되지 고통의 원인에 대해서 답을 주고 있질 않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예수님이 그랬기 때문인 것입니다. 실로암의 망대가 무너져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묻습니다. 아니, 망대가 무너지게 되어서 아무 잘못도 없이 그 밑에서 공사하던 사람들이 수십 명이 수백 명이 죽어가게 되었는데 도대체 무슨 죄 때문에 그렇습니까? 라고 할 때 예수님 거기에 대해서 대답하지 않고 이렇게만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열매를 맺어라 라고 말씀하여 주시면서 그저 우리의 삶 가운데서 고난의 끝을 열매로 맺어가면서 이겨야 될 것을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의 책에 보게 되면은 앨런 페이톤이라고 하는 사람의 글로서 이렇게 정의하게 됩니다. 제가 찬찬히 읽어드리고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나는 크리스찬들이 고난에서 해방되리라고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다. 주님이 겪으셨던 고난이다 라고 하는 거죠. 이 고난에서 해방되는 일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심지어 예수님도 겪으신 고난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고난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어떻게 고난을 견딜 수 있는지를 가르쳐 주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고 고난을 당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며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의 신실함을 믿어가면서 하나님의 깊이에 내 깊이가 더해지는 감복을 누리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교훈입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 아이들한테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 안에 갖고 있는 편견을 제거해야 합니다. 우리는 민주주의 사회에서 살고 있습니다. 캐나다도 그렇고요, 한국도 그렇고요. 그리고 한국은 공산주의와 더불어서 살아오게 되면서 치열함을 겪게 되었기 때문에 민주주의의 가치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앞장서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그렇게 앞장서는 경우들도 보게 되는데, 민주라고 하는 말이 뭡니까? 백성이 주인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서로 한편은 마찬가지라고 하는 그러한 주권을 가지고서 표로서 자기의 뜻과 의지를 표현하게 되는 것이 민주주의고, 그들의 대의로 뽑히게 되었던 사람이 대통령이고 국회의원이고 권력자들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그만해 라고 하게 되면 내려와야 되는 것이 바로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천년만년 진행되는 것이 권력자의 영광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공산주의는 뭡니까? 거기서 뭐가 빠졌습니까? 분배의 문제죠. 왜 저 사람은 지 아버지 어머니 잘 만나서 두고두고 잘 살아 말하게 되고, 나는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가게 되었는데 이렇게 찢어지게 가난해 라고 하게 되면서 그것을 틈타고서 너도 파이가 이만큼 너도 파이가 이만큼 하면서 배분의 문제를 가지고서 분배의 문제를 가지고서 다가오게 되었던 것이 소위 말하게 되는 공산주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주주의든 공산주의든 이 마음속에 갖고 있는 것이 뭐냐라고 하게 되면은 삶이 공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이들을 키워보면서 배웠잖아요. unfair라고 하는 말 언제 여러분이 애들한테 가르쳐 준 적이 있습니까? 학교만 갔다 오게 되면은, 초등학교 들어가기만 하게 되면은 어디서 주워 왔는지 그 말을 배워갖고 왔는지 입에서 달고 있는 것이 It's not fair, unfair 하다라고 하는 말을 그렇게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이 그런 가치관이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이데올로기적인 편견이 들어오게 되면서 삶의 공정함에 대하여서 말하게 되는데, 신앙은 이데올로기인 편중에 잡혀 있어서 깨닫는 과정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공산주의는 당연히 아니고요, 민주주의의 문제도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 내가 삶을 조정해가며 맞춰가는 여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대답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다시 한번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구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 무슨 말이라고요?
누구 마음대로요? 엿장수 마음대로입니다. 은혜 줄 자에게 은혜 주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히 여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엿장수 마음입니다. 그것을 이렇게 표현하게 되면 천박하죠. 그래서 신학적으로 표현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주권이다라고 이렇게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공정성을 묻기 전에 제일 먼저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서 항복하고 경험해야 될 것이 뭐냐라고 하게 되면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authority, 그분의 dignity를 건들지 말라라고 하는 거죠. 다시 표현하게 되면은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에 나름대로의 자존심이 있고 뭐가 있는데 누가 나를 향하여서 어리다고 하여서 젊다고 하여서 돈이 없다라고 하여서 사회적인 위치를 가지고서 나를 향해서 업수이 여기거나 깔보게 되면은 나의 자존심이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반발하게 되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그런데 하물며 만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인생들을 향하여서 다가오시게 되고 계획하시게 되었을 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전능자의 위대함과 탁월함을 가지고서 계획하고 준비하고 있게 되는데, 먼저 우리는 그분에 대한 주권과 전능하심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신경의 첫 마디가 뭡니까? 전능하사입니다. 하나님이 전능하다라고 하는 말 먼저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신 자기 계획과 그리고 그분에 대하여서 믿고 따르면 알아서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신뢰와 순종만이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필요한 것입니다. 야고보가 일찍 순교를 당하였습니다. 그가 죽음을 맞이하여도 그것을 성경에는 표현하고 있지 않지만 주석에 보게 되면 참수당하였다라고 이렇게 소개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기적적으로 기적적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열여섯 명의 군인들이 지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을 피해서 창살을 피하여서 감옥에서 나와서 마리아의 집에 들어가게 되었다 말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와, 기도하였더니 역사가 있게 되는데, 그러면 기도하였는 야고보는 도대체 뭐냐 말입니다. 기도하여서 역사가 있어서 베드로만 구원받게 되고 기도하였는데 야고보가 순교하게 되면 누구의 기도는 들어가고 누구의 기도는 안 들어가게 된다고 하면은 왜 이렇게 기도의 공정성에 대하여서도 우리가 이렇게 좌절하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내용으로서 이 말씀을 보면은 결코 답이 없는 것이죠. 그리고는 때가 되어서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도 로마에서 순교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 역사적인 기록들을, 흔적들을, 흔적들을 우리가 지켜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필요하셔서 데려가셨고 하나님이 필요하셔서 남겨두셨구나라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 앞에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성가의 가사처럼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말씀이면 내가 멈춰 서리다 라고 하시면서 가야 되는 것도 멈춰 서야 되는 것도 다 하나님의 계획과 뜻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과 미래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서 위탁하며 맡기는 삶인 것이지 삶의 정답을 다 알아가면서 풀어가는 삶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답 있는데 빙고 하면서 이 답을 하나님 맞춰주세요, 도장 한번 꽝 찍어주세요 라고 하는 그 삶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원하는 것을 다 받아가는 삶은 신앙이 아니라 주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저 삶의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고백하며, 그리고 그 하나님은 내게 신실하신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면서 오늘의 삶을 감당하는 것이 신앙인의 참모습과 자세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공평하심은 어디서 찾아볼 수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분의 말씀의 성취에서 찾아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자기 계시입니다. 자기 계시라고 하는 말, 계시라고 하는 말이 계시록에 있는 그 말처럼 revelation입니다. 베일에 쌓였던 것이 다시 한번 드러난다라고 하는 것이 계시인데요. 더 쉬운 영어로 표현하게 되면 openness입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당신을 열어놓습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당신의 말을 자꾸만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당신의 말과 의도와 뜻을 이 책을 통하여서 찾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이루어지고 성취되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것이지요. 자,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저 식언이라고 하는 말을 쭉 찾아보게 되었더니 이 말의 뜻이 원래는 식언이비에서 왔다고 합니다. 비자가 비대할 자 할 때 비대라고 하는 것이죠. 옛날에 중국에서 이렇게 왕 앞에서는 이쪽 서로 반대파 둘이서 충성을 다하는 것처럼 보이게 되지만은 왕이 없게 되면은 왕을 향하여서 뒷담화하게 되고, 그리고 또한 신하들을 향해서 뒷담화하게 되었던 그러한 사람이 있는데, 우직한 이렇게 충직한 신하가 하나 있었다라고 합니다. 어느 날 왕이 자리를 비우게 되니까 서로 양쪽의 신하들이 뒷담, 왕을 뒷담화하게 되었다가 그 우직한 신하가 오게 되니까, 아니 공은 왜 이렇게 몸이 뚱뚱하고 비대해졌습니까? 라고 말하게 되었더니, 당신의 뒷담화하는 말들을 계속해서 먹었으니 내 몸이 이렇게 퉁퉁해졌습니다 라고 해서 나오게 되었던 것이 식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남의 말을 가로채거나 남의 말을 뒤에서 하거나, 그리고 자기가 했던 말을 앞에서는 그럴듯하게 보게 되지만 뒤돌아서게 되면은 흉을 보는 그것을 향하여서 식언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말한 것을 향하여서 시건치 않다라고 하는 말이 그러한 뜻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앞다르고 뒤따른 것이 하나님의 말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끝까지 지키시는 그러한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꿈을 갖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비전을 가지고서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에 맡기고 의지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것들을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서 들려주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의 성취가 한 개인의 역사와 인류의 역사 가운데서 성취되는 것을 지켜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그리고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요셉에 대하여서 예를 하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셉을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요셉의 꿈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오 절이고 이십육 절이 마지막 절이라고 하는 것이죠. 창세기 오십 장 마지막의 장은 요셉의 당연히 모든 생이 마감하게 되는 것처럼 이 잘난 사람 요셉도 인생을 마감하게 되는 필연적인 죽음으로 끝을 맺고 있게 되지만은 여기서 끝이 아니다라고 하는 암시, 복선이 어딨냐라고 하게 되면 요셉의 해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등장하게 되는 것이 엑소더스, 출애굽의 해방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러며 나오게 되었던 두 번째 말씀, 출애굽기 십삼 장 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골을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아까는 해골이라 그랬는데 이번에는 유골이라고 말하였습니다. 뉘앙스가 조금 부드러워지게 되었죠. 요셉의 시대와 그리고 모세가 등장하게 되어서 출애굽을 이루게 되었던 시대는 한 사백삼십 년의 긴 시간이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출애굽의 번거로운 여정 가운데서 모세는 요셉의 유골을 다 추스려 갖고 가지고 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호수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더니 이것은 야곱이 뼈 백 크리스탈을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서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그랬습니다.
여호수아는 에브라임 지파 요셉의 후예, 그리고 요셉의 손주, 먼 손주가 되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자기 지파의 땅을 분배받게 된 다음에 세겜 땅 기억하시죠? 한쪽에는 어떤 산이 올라져 있게 됩니까? 그리심산이 있게 되고 한쪽에는 뭐가 있어요? 저주의 산인 에발산이 있게 되면서 그 가운데서 결단하고 선택하게 되면서 이 세겜에서 요셉의 꿈이 성취되는 것을 지켜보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주류, 주석을 보게 되고 자료를 쭉 보게 되니까 요셉의 뼈를 안치한 관에 관한 것입니다. 물론 맨 처음에는 전체 이렇게 미라처럼 나와 있게 되지만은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나가게 되고 사백오십 년이 넘는 긴 시간이 지나가게 되었으니까 이 뼈를 향하여서 이제는 유골함에다 안치하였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뭘로 안치하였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돌, 돌 무화과 나무로 만든 것인데 습기가 잘 안 차고 근데 굉장히 무거운 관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굉장히 묵직하고 무거웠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이들한테 심부름을 시키게 되었을 때, 제 어렸을 때 경험입니다. 어느 집에 가서 이것 좀 갖다 주라 말하게 되면서 엄마가 뭐 하나 이렇게 손에 집어줘요. 그러면 귀찮아요. 번거로워요. 범잡스러워요. 그리고 가는 길 가운데서 이런 거 어머니 나 보자기에 싸갖고 이거 갖고 와라 그러면서 창피하기도 해요. 그런데 한번 사백오십 년이 지나가게 되었던 긴 시간 동안에 요셉의 뼈를 안치하고 그것을 따로 보관하면서 갖고 가게 되었던 이스라엘의 광야 여정을 한번 생각해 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묵직하기도 하였고 무겁기도 하였고 번잡하기도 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게 되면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사명이라고 하는 것이 묵직하기도 하고 번잡스럽기도 하게 되고 정말 무거운 것들을 짊어져가는 그러한 여정 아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삶의 정답이 쉽게 밝혀지지 않는 무거운 것들을 지고 가는 것들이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끝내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이루어주고 성취되는 것을 말씀 가운데서 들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공평하심을 어디서 찾아보냐라고 하게 되면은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더 쉬운 말로 표현하게 되면은 죽으면 다 드러나게 마련인 것입니다. 삶의 마감, 죽음만큼 공평한 것이 도대체 어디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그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즉 답을 찾아서 만날 때까지 가던 길을 향하여서 포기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길을 가다가 하나님 불공평합니다. 길을 가다가 내 짐이 너무나 무겁습니다 라고 하여서 멈춰서게 되면 그것을 전문용어로 탈선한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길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시면서 함께 가자 말씀하여 주셨고 먼저 보여주셨고 나와 손잡고 가시게 되는데 힘들고 불공평합니다 라고 하여서 손을 놓고 다른 방향으로 가게 되고 뒤돌아서게 되면은 우리는 예수의 길에서 탈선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외에 지름길도 없고요, 예수 외에 다른 길도 없는 것입니다. 저는 제가 길치인 것에 대하여서 굉장히 기쁩니다. 그런데 독도법을 그렇게 군대에서 일주일 동안 배웠어도 집중훈련을 받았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길치입니다. 길인데, 길치인데도 불구하고 저 나이아가라에서 토버모리까지 있는 구백 킬로미터의 숲속 가운데서 한 삼백 킬로미터밖에 못 걷게 되었지만은 여전히 숲속에 가서 길을 잃어버리지 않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초짜이고 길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 토버모리 가는 길 가운데 브루스 트레일에 보게 되면 반드시 하얀 페인트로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짧게는 이 미터, 길게는 오 미터 정도에마다 이렇게 페인트 칠을 해놓게 되었습니다. 그것만 바라보고 가게 되면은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라고 하는 그 찬송의 가사가 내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것 쳐다보지 말고, 그리고 누구에게 바라보지 말고, 그리고 내게 주시게 되었던 비전과 꿈을 바라보게 되면서 오늘도 내 삶 가운데서 누구는 열을 갖고 있는데 나는 왜 하나밖에 없어 라고 하면서 낙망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셨던 하나는 내 나만이 감당하고 나만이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분깃이고 사명이고 하나님의 몫이야 라고 하는 거룩한 비전과 꿈을 가지고서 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만 바라봐야 됩니까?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의 말씀을 함께 고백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 그분만 바라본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주님 바라보면서 순간순간 삶의 불공평함과 온전치 못함을 경험하게 되지만은 낙심하지 않고 주님과 함께 이 길을 가고 믿음의 길을 가고 삶의 여정을 풀어가려고 합니다. 누구는 어떤데 누구는 이런데 라고 하는 그 일들을 바라보게 되면서 내 신앙의 유혹과 좌절을 경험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서 주셨던 거룩한 비전과 사명을 따라서 걸어가는 한 길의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지혜 주시고 은혜 허락하여 주시어서 야고보도 베드로도 다 하늘나라에서 거룩한 순교자로서 우리 가운데 영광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듯이 지금은 알지 못하게 되지만은 때가 되어 만나게 되었던 하나님의 뜻 안에서 순종하며 묵묵히 걸어갈 줄 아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